분위기 잡고 있는 우리 시연 양. <laughs> 밖에는 여기
여러분, 밖에 비가 와요.
와, 엄청 파 초록색이지?
네.
왜 초록색일까?
어, 왜 초록색이냐면요. 여기 밑에는 미역이 자라고 있거든요.
미역?
네.
미역? 미역 먹고 싶다. 미역장.
미역국 제가 끓여드릴까요?
<laughs> 아, 이거 미역국이네 그러면?
네, 저건 미역국이에요. 저거 먹으면 되는데 비가 떨어져서 조금 짤 거예요.
아! 미역국?
네. 이거 좀 짜요.
미역국 위에 저기 얹어있는 나뭇잎 같아 보이는 거 저건 뭐예요?
저거는 먹다가 얹히지 말라고 제가 얹어놓은 거예요.
오, 센스.
그쵸?
센스 엄청난데?
저한테 반하셨어요?
바나 셰시야?
반하셨어요?
와, 벌써 중국인이 된, 중국인이 된 우리 시안씨.
상해말 배웠어요. 상해말.
어, 한번 해보세요.
어, 어, 예를 들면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왜 大家好라고 인사를 하는데 상해는 大家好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.
따가하오. 어, 어.
그리고 再见再见 마지막 인사는 샤, 사야농 샤야농 샤야농 이렇게 인사를 하면 그게 바로 상해말이죠.
안녕. 헤어질 때 하는 인사죠. 어? 샤야농. 상해말. 그리고 또
그리고 또
谢谢 감사합니다.
谢谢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가 샤야농이었나? 감사합니다가 <laughs> 샤야농이었나?
감사합니다. 谢谢가 샤야농이고 再见이 짱찐 아니에요? <laughs>
장지엔 이름이에요?
짱찐?
장지엔.
어, 짱찐 이름 이쁘다.
Hi 장지엔.
바이 再见.
아.